둘째 날 아침 일찍 새벽 시장을 갔습니다. 두부 사러 온 건데 두부 파시는 분이 안 계셨어요.
뿌앵.
그래서 걸어서 두부 공장에 왔습니다. 한 모에 2,500원이었고요. 여기는 범핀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곳이었습니다. 차에 와서 두부를 와구와구 먹었고요. 역시 두부는 강릉입니다. 그 주차장이 봉봉방앗간 앞이었어요. 여기 봉봉방앗간에서도 예전에 공연했었는데. 주문진 해변에 왔습니다. 해파랑길 걸어보려고요. 트럭에 문제가 많아서 검사하고 수리하는데 하루 종일 걸린다고 해서 무작정 버스 타고 어디로든 왔습니다. 물 맑죠? 바위도 예쁘고 여름에 스노클링 하러 꼭 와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바다 보면서 컵라면도 먹어줬고요. 이날 날씨가 막 화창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걷기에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강릉은 바다도 좋고 솔밭도 최고죠. 그렇게 걸어서 사천진 해변까지 와서 버스를 탔습니다. 이날 좀 많이 걸었어요. 이렇게 걸었습니다. 싸고 좋은 모텔 잡았고요. 시장 가서 떡하고 튀김닭 사서 모텔에서 뒹굴거리면서 먹다가 결국에는 또 범핀을 갔습니다. 트럭 수리가 안 끝나서 강릉에서 강제 숙박한 건데요. 그 덕분에 키링 선물 받았네요. 고맙습니다.